해맑게 노는 학생들, 학생들과 함께하는 선생님, 그리고 이들이 만나 서로 웃으며 바라보는 얼굴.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이곳은 청도입국 정숙령을 위해 지어진 청주새날학교입니다. 청주 새날학교에서는 스웨덴 아이들에게 혼자 살아가는 방법이 아닌 모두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새날학교에서는 소외된 학생들이 없기를 바랍니다. 한국어를 모르는 학생들을 위한 한국어 반과 정규 교육과정 적응을 힘들어하는 학생들을 위한 검정고시반을 운영하고 있으며 학생들의 학업 능력을 고려하여 단계별로 지도하고 있습니다. 새날학교에서는 올바르게 자라기를 바랍니다. 학생들이 필수적인 기본 소양을 함양해 한국 사회 구성원으로 적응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새날학교에서는 자신만의 꿈을 찾기를 바랍니다. 한국의 직업체계와 산업 구조를 이해시키고 학생의 적성과 소질, 능력을 고려하여 다양한 종류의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여기서 기초 문화를 잘 배워서 또 한국의 문화에 들어가서 이렇게 희석되는데 부족함이 없으면 좋겠다. 그리고 인재들도 상당히 많은데, 왜냐하면 다 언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좀 국제화된 그런 한국의 문화의 선도도 될 수 있겠다. 그래서 다양한 언어와 다양한 문화를 가지고 한국에 살면서 어떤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비전이 있습니다.
이처럼 청주 새날학교에서는 학생들이 더불어 살아가는 행복을 알아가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행복을 다른 사람에게 널리 퍼드립니다.
항상 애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항상 노는 느낌이 들고.
우리 선생님들 수업 너무 잘 가르쳐 주시고 너무 좋아요.
서로의 덕담을 나누는 연탄 봉사처럼 이곳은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는 곳 청주 새날학교입니다.
새날학교로 오세요!